안녕하세요, 희망입니다. 오늘은 나도 예뻐질 거야. 에요. 오늘은 말하고 하는 편이에요. 그럼 시작! 오늘 새로운 학생이었어요. 그럼 들어오렴. <coughs> 안녕, 난 김민솔이야. 잘 지내자. 오늘 성훈이한테 고백해야지. 저기 성훈아, 부르지만 못생긴 주제. 흠. 야, 너 설마 그 얼굴로 성훈이한테 고백할 거야? 아, 아니야. 응, 자, 학교 끝 모두 조심히 가도록. 응. 오늘 성형해야지. 성형부터. 어서오세요. 여기 이거 보고 올리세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두 번째요. 네, 미용 시작합니다. 스스스스. 다 됐습니다. 이게 진짜 나야? 어서오세요. 예쁜 옷 입으셨네요. 스타일은 보여주세요. 다섯 시간 후. 사 번이요. 네. 다 됐습니다. 헐, 염색은 노란색으로요. <coughs> 네, 스스. 다 됐습니다. <coughs> 고맙습니다. <coughs> 이제 액세서리. 응, 응. 어서 오세요. 응, 그래, 이거다. 이거 얼마예요? 사만 원이요. 여기요. 음, 이제 옷 가게로. 어서 오세요. 이거다. 이거 얼마예요? 구만 원입니다. 헐. 여기요. 이제 립스틱으로. 음, 이걸로 해야지. 이거 얼마예요? 십천 원입니다. 헉, 그래도 여기요. 준비 끝. 여기 립스틱 했어요. 잠시만요. 응. 여기 립스틱. 봐요. 여기 립스틱 했어요. 네.
<coughs> 저기도 반 잘못 찾아온 것 같아. 아닌데? 나 이 반인데. 누군데? 김민수. 저, 저기 나랑 사, 사귀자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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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Oh my god. 성훈이는 내 거라고. 굿바이.